자, 시그마 K1부터 N까지 AK가 N제곱 플러스 2N이라고 주어졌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얘가 뭘 의미하냐? 뭐 K다가 1부터 N까지 넣어서 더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A1 더하기 A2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AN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얘가 결국은 그러면 SN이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첫 장부터 n번째 항까지의 제 n항까지 합인 거니까 결국은 SN이다라는 거고 SN이 n제곱 플러스 2n이다라고 적혀 있는 것과 동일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적어 놓으면 니들이 이제 씹어 먹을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씹어 먹어야죠. n에다가 n-1을 넣어서 두 개를 빼서 일반항을 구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적어 놓으면 너무 빨리 눈치챌 거니까 조금 더 까다롭게 시그마를 사용해서 너 이거 해석하면 SN인 거 알아봐야 돼. 예, 이런 의미가 이제 숨어 있는 거죠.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 2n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그럼 n제곱 플러스 2n 날리고요. 아래 위로 빼주시면은 제 n항이 내려오겠죠. 그러면 부호 조심하셔야 돼. 2n 플러스 1이 내려오겠고요. 자, 얘는 상수항이 없습니다. 따라서 두 번째 항부터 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왜? 여기다가 1 집어넣어서 구해낸 첫 번째 항 3과 여기다가 1 집어넣어서 구해낸 첫 번째 항 3이 동일하기 때문에 굳이 얘를 두 번째 항부터 적용시킬 필요가 없음을 문제 처음부터 상수항이 없는 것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는 정도까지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이 문제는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AN이 2n 플러스 1입니다. 그러면 AK는 2k 플러스 1이죠. 그러면 AEK는 A에다 2k 넣으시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4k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그마 K1부터 10까지 K, AEK인데 여기서 AEK가 4k 플러스 1인 거니까 이렇게 4k제곱 플러스 k 쓰실 수 있을 거고요. 그러면 4시그마 k제곱이니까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플러스 시그마 k니까 2분의 10, 11 되겠습니다. 그러면 3, 7, 77 약분했으니까 아까 2가 나왔죠? 그러면은 77에다가 2 곱하면은 154에다가 10 곱하면 1540 되겠고요. 약분해서 곱하시면 55인 거니까 1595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얘를 SN으로 볼 수 있을 것이냐, 그리고 그 이후의 과정은 뭐 앞에서 얼만큼 연습을 많이 했느냐가 되겠죠. 자, 이렇게 내려오실 수 있는 거, 요걸 못 보셨다라면 여기를 집중적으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 이후의 과정들은 앞에 과정에서도 많이 연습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오는 요 한 줄을 반복적으로 보셔야 되겠습니다.